겨울철 최고의 방한 선물 불타는 버선 전격 출시! 신기만 하면 발목까지 따뜻하게 감싸주는 밍크와 안감 기모 처리로 발 전체가 후끈후끈! 바닥에 미끄럼 방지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 실내에서도 안심하고 신을 수 있으며 쫙쫙 늘어나 조이는 데 없이 편하고 보들보들 폭신폭신! 여기 걷기만 해도 발바닥을 꼭꼭! 적당한 지압 효과까지! 겨울철 최고의 방한 불타는 버선!
부드럽고 따뜻하고.
속에 털이 복실복실 들어있어갖고 너무 따뜻해.
어, 진짜 부드럽네. 근데 바닥에 지압인가? 미끄럽지도 않고 건강에 굉장히 좋겠어.
발이 따뜻해야 추위를 이깁니다. 기모 처리로 보온력 up! 발 전체를 쫙 감싸 하루 종일 후끈후끈! 너무 따뜻해서 이름도 불타는 버선! 발이 따시니까 온몸도 후끈후끈! 시린 발을 보호하고 겨울 내내 따뜻하게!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나이 드신 어르신들은 물론 젊은 분들이 신어도 센스 만점! 집안에서도 외출할 때도 사무실에서도 이제 착용만 하세요. 불타는 버선 런칭 기념 대박 저가 찬스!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요일별로 골라 신으시라고 일곱 켤레 모두 보내드리겠습니다. 일곱 켤레 모두 보내드리는 가격이 기절 초품 파격 특가 이만 구천팔백 원. 신어보시고 따뜻하지 않다면 백 퍼센트 반품 환불 약속드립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